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내용은 데크 시공 방법입니다. 데크 시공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. 그죠? 첫째는 직결 피스 타입, 두 번째로는 측면 클립 타입, 이렇게 두 가지였잖아요. 그런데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은 뭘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야 된다고 말씀하시겠지만, 우리가 데크 시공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죠? 직결 피스 시공 방법도 너무 힘이 들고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요즘 같은 시대에는 사람이 없어요. 그죠? 기공이 없어요. 기공이. 일하실 분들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거의 다 느끼실 거예요. 그죠? 내가 어떤 발주를 내던, 내가 어떤 오더를 받던, 시공을 하면 내 혼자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. 누군가와 협업을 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또 아무나 조공을 아무나 데려다가 일을 할 수도 없잖아요. 데크 시공이 또 의외로 난이도가 있는 일이에요. 이게, 그죠? 그러다 보니 참 진퇴양난이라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. 그렇다고 시공비가 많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경쟁이 많으니 요즘 같은 불황에 경쟁자는 많고 어떻게 이익을 좀 남겨야 되는데 뻔한 거잖아요. 그죠? 직결피스 판재에다 직접 직결피스를 뭐 각종 매체 영상에 수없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. 교차되는 부분에 두 포인트 두 개 이상은 박으셔야 되잖아요. 직결피스형은. 근데 클립 타입도 또 교차되는 부분에 무조건 한 개씩은 클립하고 박으셔야 돼요. 근데 이 피스 박는 일이 그다지 녹록하지 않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껏 이런 스텐 피스, 스텐 클립, 이걸 가지고 스텐 여기다가 파이프에 대해서 이렇게 박았잖아요. 지금 영상에 이 뒤에 사진이 보이시지. 그리고 또 연결돼서 이렇게 T클립을 해서 또 박으시고, 이것도 어쨌든 피스 다 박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까지와 전혀 다른 방법이 있어요. 이제까지와 전혀 다른 방법으로다가 여러분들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.